자, 주유구를, 아, 이게 이렇게 주유구를 어, 너무 이렇게 열쇠로다가 열어야지 되게 만들어놔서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뭐 주유구 누가 뜯고 기름 빼갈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열쇠로다가 잠그게 주유구를 설치를 해놨는지.
음, 제가 몇 번 그 영상에서도 좀 불편하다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, 이게 지금 투어링 모델의 그 주유구를 보면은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 키를 이용해서 이거를 열어서 그 사용하게 돼 있는데, 이게 주유소에서 바쁜데 이거 키 꺼내서 이거 열고 돌리고 해가지고 주유하기가, 또 이거 열고 이 안에 또 주유캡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요 그 락을 원터치로 된 락 부품이 있어서 요거를 따로 좀 구매를 하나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보면은 지금 이쪽은 이제 키가 들어가는 부분이고, 이 안쪽에 뭐 단순하게 요 육각 그 너트 어, 하나만 풀으면은 간단하게 이게 빠질 수 있는 구조로 돼 있네요. 그리고 요, 그 지금 이번에 제가 음, 구매한 그 원터치 버튼도 음, 이런 식으로 생겨 있어서 누르면은 예, 누르면은 이게 들어가게 되어 있는, 그리고 어, 생긴 것도 마찬가지 똑같은 이 너트 하나만 풀러서 교체해 주면은 간단하게 어, 이 부분이 이렇게 이제 작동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걸 교체하는 장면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소한 거지만 은근히 불편한 부분이고, 어, 이 부분이 뭐 이렇게 안전에 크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아니고, 어, 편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교체해서 편하게, 어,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패널을 큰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큰 걸로
쉽게 열리네요. 여기 스패너 없이도 열리네. 스패너 없이도 열릴 것 같은데, 그리고 이게 바로 안 빠지는데 이렇게 해서 옆으로 돌리니까 빠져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혹시 모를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일단 잘 보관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것을 이용해서 넣어서 잘 맞아야 할 텐데 간단합니다. 아주 간단하고 하, 뭐 금손도 필요 없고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니까 그 요거 부품 구매하는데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해가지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중국산 부품이 들어오니 안 들어오니 뭐 근데 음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해서 한 보름 만에 받았습니다. 아, 훌륭합니다. 일단 진동도, 음, 진동도 없고, 음, 이렇게 네. 아, 정말 편합니다. 그리고 뭐 주유구 열을 때는 이렇게 열면 되니까 주유구 닫고 이렇게 해주면 끝. 아주 이게 정품 파츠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, 굳이 이게 어떤 뭐 기능적으로 큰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렴한 그 애프터마켓 제품 구매해서 소소하게 그 DIY 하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이거 열은 김에 주유구 안에나 좀 닦아주고 마무리해야겠습니다.
아주 훌륭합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 굴러가는 세상이었습니다. 여러분, 제 영상이 할리데이비슨 바이크 생활 하는데 조금이라도 어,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보시고 나서 꼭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